얘들아 안녕. 아, 안 늦었지? 하, 쌤이 오전에 방송 촬영이 하나 있어가지고. 무슨 방송이냐고? 아니 뭐 방송까지는 아니고 그냥 뭐 강연, 그 테, 테드 있잖아, 테드. 그냥 십구 금 테드 보고 왔어, 영화. 음. <laughs> 방송 그 뭐 방송일 뭘 하니? 어? 아 근데 그 요즘 막 뜬 엄지윤이라는 그분 있잖아. 그분 실제로 봤는데 예쁘긴 예쁘더라. 뭐 후광이. 너희들 지금 저녁 시간이라 좀 졸리구나. 시간 좀 있으니까 쌤이 방송국에서 들었던 얘기 좀 해줄게. 별건 아닌데 촬영 중간에 점심 먹고 대기 시간이 좀 있어가지고 커피숍 가 있었거든. 근데 옆자리에서 어떤 피디님이랑 기자님이 인터뷰 같은 걸 하고 있더라고. 여자 피디님인 것 같긴 했는데 새로 만들고 있는 프로그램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었어. 근데 우리나라에 오디션 프로그램들이 되게 많잖아. 이번에도 아이돌 데리고 일 등 하면 데뷔시키는 프로그램을 준비하고 있었더라고. 근데 여기서 내가 진짜 쇼킹했던 거는 촬영 중에 연습생 한 명이 죽었나 봐. 근데 이게 아직 기사화된 것 같진 않아. 근데 사고로 죽은 게 아니라 독살이었대. 그러니까 타살인 거야. 어? 여러 기획사들이 엮여 있어가지고 서로 막 입을 막았는지 아직 드러나지는 않은 것 같긴 한데, 아니 그럴 거면 커피숍에서 인터뷰하지 말았었어야지 참. 여튼 여기까지만 들었을 때도 좀 놀랬었는데 그 피디가 뭐라고 하는 줄 알아? 남은 열 명의 연습생들을 데리고 누가 범인인지를 가려내는 방송을 할 거라는 거야. 캐치프레이즈는 누가 당신의 소년을 죽였을까? 하, 그치? 완전 미친 거 같지? 나도 약간 소름 돋더라고. 아니 이제 오디션이 갈 때까지 갔구나 싶더라고. 무슨 범죄자를 오디션으로 뽑고 있어. 경찰 조사도 같이 하고 있긴 한 것 같은데 그 연습생들 사이에 범인이 있다고 경찰들도 그렇게 판단하고 이미 조사 중이었던 거지. 그 피디가 어떻게 막 구워 삶았는지 경찰도 오케이 한 것 같더라고. 진짜 세상이 미쳐 돌아가고 있지 않니? 어? 근데 나도 듣다 보니까 좀 궁금한 거야. 경찰 수사의 결과는 우리가 언론에 나오는 것만 보고 알 수 있는 거고 사실 그 과정은 잘 모르잖아. 만약에 진짜 그 연습생들 중에 범인이 있다고 하면 전 국민이 보는 앞에서 심판을 내리는 거잖아. 여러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면 증거들이 더 많이 나올 수도 있고 경찰들이 수사하는데 시간을 단축시키면 더 좋을 수도 있는 거 아닌가? 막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근데 내가 살짝 얘기를 들었을 때 제작진들도 좀 머리를 많이 쓴 것 같다고 생각한 게 있거든. 첫째, 연습생들한테는 말하지 않고 기획사랑만 먼저 얘기를 해서 남은 연습생들한테 죽은 그 한 명의 연습생을 위한 추모 공연이라고 속인 거. 추모 공연인 줄 알고 왔던 남은 연습생들은 촬영장에 오고 나서야 본인들이 가해자로 지목된 오디션인 걸 알게 된 거지. 진짜 나 같았으면 진짜 이거 뭐냐고 막 이러면서 안 하고 나갔을 것 같은데 결국 연습생들은 얼굴이 한 번이라도 더 나가야 데뷔를 할 수 있을 거고 또 소속사 압박도 있었을 테니까 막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거야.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막 참여하는 거지 뭐. 좀 안 됐어 애들이. 그리고 둘째, 범인을 가려내는 오디션 방식이잖아. 이게 일 대일 매치로 지목된 두 명이 앞으로 나와서 거짓말 탐지기로 밝혀내는 건데 그냥 한 명씩 세우고 당신이 죽였습니까? 이렇게 물어보면 재미없잖아. 이게 좀 잔인한 방법이긴 한데 죽은 연습생의 모습이 담겼던 그 당시의 씨씨티비를 보여줘서 연습생들을 막 서로 의심하게 만들거나 지난 과거를 막 캔다거나 조금 잔인한 방법으로 한 거야. 그리고 셋째, 진짜 쌤이 들으면서 가장 기겁했던 부분이거든. 각각의 연습생들을 도와준다고 투입된 팬들이 알고 보니 찐 안티팬이었던 거야. 사람들 붙여서 도와주겠다는 명분 하에 그 연습생들의 핸드폰을 받아와서 그걸 대중들 앞에서 다 까는 거야. 안티팬도 막 그냥 안티팬이 아니라 거의 막 범죄 수준으로 그 연습생을 막 까내렸던 지독한 안티팬이었던 거지. 솔직히 털어서 먼지 안 난 사람이 어딨어. 근데 하나라도 꼬투리 잡히면 그게 다 문제가 되는 게 시간 문제잖아. 아, 이거 진짜 내가 끔찍하더라. 어? 내가 정확히 다 들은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 핸드폰을 까자마자 한 명씩 과거 털려가지고 뭐 학폭, 성폭행, 막 이상한 사이트에 접속했던 흔적 어마어마하더라고. 다들 어린 연습생들인데 이거 막 나도 들으면서 어, 이건 아니지 이렇게 싶었던 것들도 많았어. 근데 제일 소름 끼치는 게 뭔지 알아? 역시 어른들이야. 어? 그런 프로그램을 기획한다는 피디도 그렇고 그 프로그램에 광고 태우고 싶어서 본인들이 원래 팔던 제품까지 바꿔서 어? 광고주들도 이때다 싶어서 기회를 막 무는 거지. 와, 나 진짜 옆에서 듣기만 했는데도 머리가 다 지끈지끈하더라. 이제 사 회 편집 끝났다는 것 같은데 이거 방송태우면 진짜 문제 아니야? 너희들 이거 어떻게 생각하니? 그치, 나도, 나도 그렇게 생각했어. 피디님이 말하기를 피해자 가족들 설득하는데 제일 힘들었대. 근데 결국 설득시킨 거지. 그 프로그램의 이름은 디 아이돌. 어떤 일이 벌어졌는지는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사람이 있을 거야. 그럼 밀리의 서재에서 디 아이돌을 검색해봐. 지금 연재 중인 밀리의 서재의 오리지널 북인데 쌤은 앉은 자리에서 다 읽었지 뭐야. 응? 다음 연재까지 언제 기다리나 모르겠네. 아, 어머, 오늘은 내 얘기만 하다가 좀 시간이 다 갔네. 근데 이 책은 꼭 추천해주고 싶었어. 지금 연재 중이니까 한 편씩 기다리는 그 설렘 뭔지 알지? 그럼 쌤은 다음에 또 재미있는 책으로 돌아올게. 안녕!